저 진짜 이거 타자마자 할아버지 차가 생각났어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알못의 장피디입니다. 이 차량은 SM5 이천십오 년식이고 이천 씨씨 가솔린이고 트림은 엘이 트림입니다. 기본 사양은 그렇고, 누누이 말하지만 저희는 차알못 채널의 차알못을 맡고 있는 차알못이기 때문에 최대한 정말 차를 잘 모르는 일반인의 입장으로서 이 차량을 리뷰해 볼 거예요. 그래서 전면부 그냥 얼굴을 딱 보면은 완전히 오래된 구형의 느낌이 나는데, 이게 넓을수록 운전을 하는데 사실 편하진 않거든요. 이게 짧을수록 운전이 편해요. 이 부분은 이마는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그래서 운전 난이도 같은 경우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릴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냥 이렇게 울리죠? 아, 이 소리 너무 별로다. 뭐 여긴 크롬이고, 대신에 단차 같은 경우는 진짜 대단하다. 여기는 조금 유격이 있는데 여기 보면 딱 붙어 있어, 이거 본넷이랑, 그지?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도 여기 봐, 고무로 다 막아놨구나. 유격 하나는 진짜 작살 나네요. 헤드라이트 눈탱이는 요즘 차들은 여기에 네모난 이만한 굵직굵직한 것들이 여러 개 막 화려하죠. 얘는 그런 건 전혀 없어요. 그냥 전구예요. 뭐 램프로서 디자인은 별로고, 여기는 그 옛날 쌍팔년도 아반떼처럼 이런 디자인이죠. 실내가 안 보이게끔. 이것도 분명히 노란 전구일 텐데 답답하죠. 제가 차를 리뷰를 많이 하잖아요. 어, 원래 이런 동글동글한 센서들이 어딘가 박혀 있어야 되는데 센서가 없는 것 같고, 여기가 플라스틱 구멍이 크진 않네요. 뭐 위험하진 않을 것 같고, 여기는 그냥 범퍼예요. 제가 항상 여기 왜 얘기하냐면은 이런 데는 잘 갈리거든요. 여기도 까져 있네, 이거 봐. 그래서 이런 부분이 고무나 플라스틱이나 이런 걸로 하면은 소모품 교체 비용이 줄겠죠. 관리하기엔 아쉽고 사실 디자인상으로 이게 낫지. 아반떼처럼 쫙쫙쫙 파박팍팍팍 이게 아니고 그냥 둥글둥글 유려한 곡선형 디자인인데, 눈치 못 채셨겠지만 대부분의 차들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일자로. 근데 얘는 이만큼이 나와 있어. 여기서 이렇게. 이 부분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게 본넷이 어떻게 열릴지 궁금하거든? 아, 그릴째로 열리는구나 이게. 아이, 어떻게 열리지? 이건 어떻게 여는 거야? 아, 이렇게구나. 안에 고리가 있네. 와우, 이렇게 생겼죠. 이거 고리가 있을 줄 알았는데 유압식이네. 원래 대부분 여기까지만 보이는데 얘는 여기 그릴까지 다 보인다. 여기 열리니까. 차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제 엔진에 대한 설명은 어, 측면을 보시면은 휠은 일단 십칠 인치입니다. 인치는 작아요. 십칠 인치인데도 여기 유격이 좁아요. 휠업을 하기 좀 힘들 것 같고, 휠은 그냥 거지 같아요. 제가 봤을 땐 좀 그래요. 현대기아가 휠은 진짜 이쁜데 대신에 분진가루가 별로 많진 않네요. 독일 차들 특징이 여기 앞바퀴는 분진이 많은데 이 차는 그래도 휠이 깔끔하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딱 보시면 알겠지만 차가 좀 길어 보여요. 그냥 느낌이 실제로 그렇게 길진 않아요. 특이한 부분부터 보자면 이 손잡이가 좀 특이하죠. 이 은색으로 이렇게, 원래 대부분 단색이거든요. 얘는 투톤으로 지금 처리가 돼 있고, 여기 버튼이 있죠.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문이 열려요. 이게 박혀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라인이 붙어 있죠. 사무실에 선 많으면은 선 정리하는 그것처럼 생겼고. 자, 뒤쪽을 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운전하면서 많이 봤던 디자인인데 예전엔 다 이랬어요, 여러분. 어떻게 표현하지 이걸?
곤충 눈?
가까이 보면 다 그냥 전구예요, 전구. 여기도 그렇고 다. 디자인적으로는 이런데 관리는 좋아요. 전구만 갈면 돼요. 뭐 오천 원? 여기 써있죠, 엘이 등급. 트렁크 사이의 유격은 굉장히 크네요. 어, 앞이랑 좀 상반되네. 뒤쪽 측면을 좀 봐주시면은 요즘 쿠페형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누웠어요, 뒤에가. 요거 네 개는 센서 같아요, 주차 센서. 이거는 진짜 배기구네. 그동안 가짜였는데 오랜만에 보네. 아무튼 그냥 전반적으로는 되게 까만 곤충 같아요. 이거 어떻게 여냐? 왜 안 열려 이거? 아, 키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손으로 해도 잘 안 열리네. 너무 아프다. 굉장히 뻑뻑해요. 가볍지 않아요. 이거 멈춰있죠? 전 이게 좋아요. 우와, 여기 유압식이네. 원래 이렇게 선이 있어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만큼의 공간을 안을 먹는데, 어, 얘는 이렇게 돼 있네. 어쩐지 그래서 뻑뻑하구나. 트렁크는 일단 턱이 높아요. 여기가 지금 신발이 여기 있는데 이 신발보다 높죠. 굉장히 무거운 물건 같은 경우는 빼려면 들어 올려야 돼요. 이렇게 그냥 못 빼고, 어, 케이 파이브랑 비슷하게 여기 유격이 좁아요. 이게 좁기 때문에 물건을 꺼낼 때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빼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쉽게 이렇게 들어 올리면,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냥 트렁크 자체는 어, 엄청 깊네 이거. 어. 아, 진짜 깊다. 케이 파이브나 E클래스 뭐 그런 애들이랑 비슷해요. 뭐 그냥 들어갈 엄두가 안 날 정도로 깊어요. 벤츠처럼 이 옆에가 아무것도 없네요. 대부분 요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나 뭐 이런 호주머니 같은 게 있는데 이건 없어요. 벤츠는 그래서 왼쪽에 여기 그물망을 설치해 놨는데 얘는 왼쪽도 없네요. 이렇게 되면은 작은 물건을 수납할 공간이 없다. 좀 애매하다. 밑에는 공간은 따로 없고, 이 정도. 뭐 더 이상 뭐 말할 거리가 없어요. 뭐가 뭐 있어야지. 리뷰 빨리 끝나서 좋다야. 직차. 자, 그럼 뒷좌석을 한번 앉아볼게요. 얘, 아, 뒤에는 버튼이 없구나 이게. 참고로 키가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특이하게 무슨 테슬라 키처럼. 뒷좌석은 와, 겁나 넓네. 엄청 넓고. 어, 뭐야 이거 왜 편해? 제 키가 백팔십이 좀 넘는데 앉은 키가 제가 좀 큰 편이에요. 근데 이렇게 똑바로 고추 세워서 앉으면 닿아요. 뿅, 뿅, 뿅. 헤드룸이 갑갑해요. 나 이런 얘기 처음 하는데, 대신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추 세워서 앉진 않잖아요. 이렇게 들어 눕잖아요. 헤드레스트 얘가 각도가 조금 불편한데 들어 누워 앉으면은 어, 편하네. 무릎은 당연히 뭐 넘쳐나죠. 플라스틱입니다. 이거 벤츠 E클래스랑 똑같이 딱딱딱딱. E클래스도 이렇게 돼 있죠. 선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도 딱딱하고 얘도 딱딱하기 때문에 신축성이 있어야 물건을 넣을 텐데 이거는 물건 거의 못 넣을 것 같아요. 이건 사실상 수납의 기능은 안 되는 것 같고, 시트는 옛날 구형 시트들이 이렇거든요. 이렇게 오래되면 이렇게 가죽 줄 가거든. 재질은 빳빳해요. 얘가 말캉말캉 적당한 거예요. 근데 얘가 장점이 뭐냐면 여기가 코팅된 것처럼 이렇게 미끌미끌해서 이렇게 몸이 잘 움직여져요. 그러니까 이게 장단점이 될 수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몸이 잘 움직여지면 안전상으로 위험하겠죠. 근데 편하긴 해요. 이거 괜찮고. 그리고 도어 쪽은 일단 밑에 수납은 없어요. 여기 어, 수납 자체가 없고, 이 부분은 크롬인가? 이 부분은 재질이 좀 다르네. 이건 뭐야? 이게 수납 공간인가? 마사카. 여기, 여기다 뭐 넣을 수 있지?
담배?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어, 생각보다 편하네. 컵홀더가 이거 뭐야 여긴 이어져 있지 않고 이게 지금 여기가 떨어진 건 아니에요. 보면은 마감 처리 돼 있죠. 마감 처리 돼 있는데 이렇게 파여 있어서, 대신 여기 지금 먼지 엄청 꼈거든요. 여기 펜도 껴 있는 거 봐. 근데 왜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지? 먼지 있어 이게? 컵홀더는 와, 어 뭐야 이거. 아, 수납 공간이 여기 있네. 어, 야 이거는 좋다. 어, 재질 좋아. 이거 뭐야? 미끌미끌해. 뭐야 여기는 세모야. 어, 여기 바닥도 세모네? 뭐지? 케이 파이브보다 훨씬 기능이 많아요. 얘가 더 고급감이 있어요. 오히려 컵홀더는 이상한데 쓸데없이 고급감이 있고, 뒷좌석 에어 벤트는 되게 조그매요. 에어 벤트가 원래 더 큰데 당연히 버튼도 없고 유에스비 단자 이런 거 없고 그냥 시거잭 하나 있어요. 뒤에는 열선도 없는 것 같은데 십오 년식이라 이천오 년식 같거든요. 뭐 불은 당연히 노란색일 테고, 그지? <laughs> 뭐 이런 앤티크한 감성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다 아날로그식 수동이고. 아, 그리고 센터 터널은 높진 않네요. 어, 낮네. 근데 이런 매트, 나 이 매트 처음 본다. 이거 뭐야? 벌집이야? 황공포증 있는 사람은 여기 타면은 거품 물겠는데? 자, 운전석에 앉았고요. 지금은 시동 켜기 전인데 시트가 되게 편하네요. 여러분, 이 옆에 이 시트를 한번 봐주세요. 얘를 내가 눕힌 게 아니고 이 자체가 굴곡이 이렇게 뒤로 가 있죠, 라인이. 자, 스포츠 시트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반대로 곡선이에요. 이 곡선이 뒤가 아니라 이런 곡선이라서, 만약 BMW 스포츠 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돼요. 제가 머리가. 얘는 역방향이라 지금 이렇게 뒤로 이렇게 들어 누워서 운전이 가능하네. 예, 요거 목이 편하네. 목이. 생각보다 시트 쪽에 편안함은 좋아요. 아, 근데 보면은 알겠지만 진짜 좀 참담해요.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일단 시동부터 켜야겠다. 자, 시동을 이렇게 켜는 겁니다. 이 차는 얘를 돌리는 거예요. 얘를 꾹 눌러서 여기까지 돌리면 됩니다. 자, 계기판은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십이 점 오 인치보다 커 보이는 아날로그입니다. 어, 예전엔 다 이런 주황색이었어요. 직관적이죠? <laughs> 그냥 눈에 한 방에 다 들어와. 뭐가 없어서. 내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에 박혀 있어요. 터치는 안 되는 걸로. 이 차에 진짜 특이한 거는 화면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말도 안 되게 나 이, 이런 차는 처음 보는데 공조기 버튼이 여기 있어요. 원래 요 밑에 쪽에 있잖아요. 이 밑에 이런데 얘는 여기 있어요. 심지어 각도가 운전자 쪽으로 꺾이지도 않았어. 그래서 운전자 쪽에서는 살짝 반사빛이 보여요. 반사돼서 잘 보이진 않는데 글자가 워낙 크니까. 요즘 차들도 이거는 참 했으면 좋겠어요. 파노라마 엘시디가 여기까지가 아니고 여기까지 이어주는 거야. 그래갖고 조수석에 탄 사람들도 뭔가 할 수 있게끔 뭐 유튜브 보거나 그러면은 뭐 그렇게 될 거예요. 조만간. 특히나 현대기아차가 그렇게 할 겁니다. 왜냐, 이런 데다 엘시디 넣고 막 유튜브, 넷플릭스 볼 수 있게 해줘야 차값을 더 올릴 수 있거든. 아무튼 핸들 같은 경우는 지금 커버를 씌워놨어요. 어, 가죽 커버를 씌워놓은 거예요. 순정은 여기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 또 버튼이 하나도 없어요. 필요한 건 다 있네. 볼륨 조절이랑 모드 전화 받는 표시죠. 이걸로도 다 충분하니까. 요즘에는 기능들이 워낙 많아져서 여기 벤츠 같은 경우는 시트 조절 있고, 여기 사이드 미러 있고, 여기 열선 버튼 있고 막 많잖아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운전석에서 조작하는 버튼이 여기 있는데 창문은 오토예요. 그냥 한번 클릭하면 어, 엄청 빨리 내려가. 올라오는 거 좀 느린데, 그지? 나머지 조수석 창문이나 이런 건 오토가 아니에요. 운전석만 오토고 다른 데는 다 수동이고, 수납 공간이 이제 제가 중요시 여기는데 운전석 쪽에 어우, 여기 수납 공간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열려요. 이렇게. 자기들도 좁은 걸 아니까 이렇게 요런 캔이 한 두 개 정도 들어가면 꽉 차요. 편의성은 좋네요. 대신에 너무 생 플라스틱이라 아파요. 아이디어는 좋은데 음, 완성형이 떨어지는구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버튼들이 이렇게 있는데 오토 라이트 버튼이 안 보이죠 지금? 오토 라이트가 아닌 것 같고, 어, 요 발밑에 중요한 게 있는데, 이제 제가 지금 요 엑셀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푸시 버튼 있죠? 이게 파킹 브레이크예요. 그래서 얘를 꼭 풀어줘야만 차가 출발한다는 거. 아까 저걸 몰라가지고 한참 동안 찾아 헤맸네. 자, 이쪽에 센터 쪽 보면은 일단 처음 대시보드 볼게요. 대시보드는 어, 굉장히 딱딱한 플라스틱이고 신기하게 얘가 위로 올라와 있어요, 곡선이 지금. 그래서 웬만한 물건을 놓으면은 이게 다 뒤로 쏠릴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높고 이만큼이 튀어나와 있죠. 여기 있는 버튼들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건 에어컨, 요건 통풍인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온도 내리는 거구나. 저쪽을 보면서 해야 되는구나. 이 버튼이 이거네. 온도. 어, 이건 괜찮네. 오른쪽 온도를 다르게 조절할 수 있는, 어, 요거 특이하다. 재밌네, 이 차. 그리고 나머지는 뭐 이런, 음, 다이얼로 볼륨 돌리고 이런 것들. 여기도 움직이네. 도, 볼륨을 돌리니까 이거 봐.
오.
아, 뭔가 신기해. 별거 없는데. 그리고 내 차랑 똑같이 씨디 넣는 곳이 있어. 이야, 씨디를 넣을 수 있다니. 내...
요즘 시대에.
반갑다, 친구야. <laughs> 자, 그리고 이쪽 기어 쪽을 보면은 기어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디자인이 너무 성의 없어. 기어를 바꿀 때마다 지금 차가 흔들거리거든요. 근데 굉장히 뻑뻑하진 않아요. 여기는 컵홀더가 있어요. 네모난 컵홀더 이만큼이 들어간다. 지저분하면 이렇게 닫을 수 있어요. 어, 이런 거 좋지. 깔끔하고. 그리고 여기가 <laughs> 얘가 진짜 여기가 이렇게 됐다는 거는 저는 팔을 여기다 걸치고 이렇게 한 손으로 많이 해요. 여기는 이제 차주분도 이렇게 이렇게 잘 걸치고 운전을 했나 봐요. 한 손으로. 요만큼을 해서 열리는데 이거는 그냥 담배깍 하나 정도 깊이에요. 그렇고 여기 이 단 수납하게 되면, 야, 이거 좀 나 깊어요. 제 손 하나가 다 들어가는 정도? 좀 막막하다 수납이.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다 닫으면 되게 깔끔하겠다. 봐봐, 이렇게 다 닫으면 깔끔하지. 지금 이 상황이라 그런 건데 시거잭이 여기 있고 여기는 뭐 수납이라고 보긴 힘들어요. 열선이 여기 있네 이거.
이것도 듀얼 아니에요? 여기도 똑같은 거 있어요.
아 근데 느낌 진짜 최악이다. 이게 프라모델 관절 억지로 꺾는 기분이야. 게다가 이렇게 뚜껑이 열려 있으면은 여기 어떻게 누를 거야 이거. 아 이건 진짜 쉣이다. 아, 아 고맙다 이 자식아.
제비가 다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어, 불은 아 이렇게 터치형이네. 어 밝네. 내 거보단 낫네. 어 요거는 어, 불도 들어오고 거울도 되게 크네. 잘 보이네. 썬루프가 있네. 썬루프 어떻게 하냐? 아 이렇게 다 안 열려? 썬루프는 괜찮네요 생각보다. 어 좋아. 어, 직관적이고 좋네요 썬루프. 얘는 당연히 손으로 해야겠고. 에어컨 진짜 센데 이거? 어, 에어컨 좋다 야. 와우, 여기가 크네. 이게 어마어마하네 밑에가. 이렇게 치면 또 수납 공간 괜찮네. 좁진 않네. 운전석 쪽이 좀 거지 같지? 어 그리고 뒤에가, 아 얘 가운데 이거 대가리가 없구나. 후방 카메라 볼 필요 없는데 이 정도면? 앞유리가 좀 이상하게 꿀렁꿀렁한데 그건 wrapping 문제 같고, 어쨌든 시야 개방감 장난 아니다. 별거 아닌데 그냥 기분이 뭔가 속 시원하네. 야, 시트가 전동인가? 아 시트 전동이야. 어 다행이다. 미안, 미안하다. <laughs> 내가 시트도 수동일 것 같았다. 그냥 느낌이. 실내는 뭐 이렇게 봤어요. 전반적으로 그냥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랄까 옛날에 지도 보고 타던 우리 아빠 차 타는 느낌?
저 진짜 이거 타자마자 할아버지 차가 생각났어요.
어.
<laughs> 할아버지 차.
가자.
출발.
출발. 어, 후방 카메라 잘 나오네. 좀 뿌옇긴 한데 잘 보이네. 아, 이거 느낌이 이상한데. 본격적인 저속 주행. 저희가 시내이기 때문에 고속은 힘들고 동네에 그냥 한 바퀴 도는데, 아 이게 시트 포지션이 좀 높아요. 제일 낮춘 건데 높아서 본넷을 내려다보고 있어요 지금. 운전은 편한데 여기 천장 쪽이 자꾸 시야에 반을 가려서 이게 불편하고, 일단 엑셀 브레이크부터 볼게요. 엑셀은 좀 거지 같아요. 이건 진짜 아 씨, 내가 여태까지 만난 것 중에 최악이에요. 아 브레이크는 왜 좋아? 아 이거 진짜 너무 다르네. 엑셀이랑 브레이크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엑셀은 압력이 없어요 아예. 여기 한 이 정도가 담력이다 하면 여기서부터 요만큼은 아예 빈 공간이에요. 그냥 엑셀이 이만큼 비어 있어. 텅텅. 그래서 살살살살 이렇게 건드려서 지금 제가 발로 살살살 치고 있거든요. 안 나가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냥 여백이에요. 엑셀이 덜렁덜렁거리고 그 이후 구간부터는 담력이 조금 있는데 어느 정도라고 표현해야 되나, 케이 파이브보다는 담력이 조금 더 있는 정도? 거지 같진 않아요. 그거는 초반에 이만큼 덜렁덜렁 되는 거 여백 공간, 이게 좀 거지 같은데 아마 신차가 아니라서 그런 걸 수 있어요. 중고차기 때문에. 근데 말도 안 되게 브레이크는 스무스해요 지금.
묵직해가지고 스무스하게 밟아주는 대로 스무스하게 멈추네요. 그러니까 이 차의 갭이 굉장히 커서 운전하는데 굉장히 이질적이에요. 그리고 브레이크와 엑셀 사이의 유격 공간이 또 넓진 않아서 발목 운전하는 데는 괜찮아요. 급가속을 한번 해볼게요. 엑셀을 끝까지 그냥 더 이상 안 밟힐 때까지 밟는 겁니다. 갑자기 해볼게요. 잡아. 하나, 둘, 셋. 자, 지금 시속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소리만 크지 빠르지 않아. 풀악셀을, 완전 풀악셀을 밟았을 때는 대부분 몸이 이렇게 가요. 근데 이거는 갑자기 이렇게 풀악셀을 딱 밟아도 이 엔진 소리가 와, 나 지금 엄청 빨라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아, 구라치지 마. 초보자 운전하기엔 좋네요. 무심코 내가 밟아도 스무스하게 나, 그지? 달리는 사람 입장에선 답답하겠지만 이 정도면은 추월하기 힘들 정도는 아니고 어, 승차감 쪽에서도 편안하다. 대신에 초반에 이 여백 간격 때문에 초반에 출발할 때 약간 울컥거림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좀 본인이 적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반응이 느리지 않아요. 훅 밟아도 바로 반응은 와요. 속도는 약한데 트랙스 같은 경우는 밟아도 한 이 초 정도 있다 출발했거든요. 이 차는 느리지만 반응은 바로 와가지고 어, 이 부분은 느낌이 괜찮네요. 연식이나 키로수가 많은 거에도 불구하고 엔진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지금 이게 확실히 디젤이랑은 다르지. 반응은 속도는 이십 대야. 체력이 할아버지야. 깜빡이 같은 경우는 느낌은 나쁘진 않다. 노면에 떨림은 좀 있습니다. 엉덩이에 이 노면의 질감이 느껴져요. 핸들 같은 경우는 묵직해요. 너무 가볍지도 않고 너무 묵직하지도 않고 적당한데, 굳이 표현을 따지자면 비엠이 제일 묵직하고 벤츠보단 가볍고 말리부보단 묵직해요. 저속에선 이 모든 게 너 안전해 라는 느낌을 받아요. 이 차가 가볍지 않구나, 날아다니지 않는구나, 편안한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겠다. 풍절음은 안 들려요. 놀랍게도 엔진음만 들리네요. 워낙 조용해서 풍절음이 없다 보니까 엔진음이 좀 더 크게 들리는 것 같아요. 운전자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네요, 주행적으로는. 나 이 엑, 그지, 이 엑셀 이게 문제야. 나사 빠진 것 같아 지금.
직차.
자, 주행이 끝났고요. 전반적인 제 총평은 자동차로서 달리는 본연의 목적에 의해서는 충분히 괜찮은 차예요. 대신에 자동차가 아니라 자동차 플러스 첨단 장치다, 아이티기기다 라고 봤을 때는 빵점이고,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본연의 능력으로서는 굉장히 완성도가 뛰어나다 라고 느껴져요. 이 그지 같은 엑셀 빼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